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6월 11일 수요일 국내 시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코스피가 1.2% 상승이 나오면서 드디어 코스피가 2900포인트를 돌파했습니다. 사실 오늘 기관과 외국인의 매수세는 그렇게 강하지 않았었거든요. 한편으로 워낙 시장이 좋다 보니까 그에 따라 기관과 외국인의 적은 수급으로 인해서 코스피가 1.2% 상승과 함께 2900포인트를 돌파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망의 3000포인트만 남아있고요. 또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2% 가까운 급등과 함께 오늘 786포인트에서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리고 시총 상위 종목들을 보면 오늘은 반도체 관련주, 또 자동차, 또 원전, 그 외 다양한 업종들의 좋은 흐름이 있었고요. 반대로 방산이라든지 금융주 또는 조선주 이런 업종들은 약간은 좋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전날 강한 상승이 나왔던 펩트론을 제외하고 모든 종목들이 빨간불이 들어왔습니다. 특히 가장 눈에 띄는 것이 바로 화장품 관련주였죠. 그리고 코스피의 수급을 보면 코스피가 오늘까지 6거래 이상의 상승이 있었고 외국인은 1,100억, 기관은 2,500억, 합쳐서 약 3,600억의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평소보다는 조금은 적게 들어왔었고요. 또 코스닥은 반대로 코스닥은 기관과 외국인의 많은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코스피와 규모 자체를 비교해본다면 기관과 외국인이 합쳐 3,000억 이상의 순매수가 들어왔다는 것은 코스피로 본다면 거의 1조 원 이상의 상당히 많은 순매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오늘 아쉽게도 6만원을 돌파하지 못했지만 다시 한번 외국인의 많은 순매수가 들어왔고, 그리고 하이닉스도 마찬가지로 오늘 외국인의 많은 순매수와 함께 종가가 24만원에 안착이 되었습니다. 때문에 이 정도면 작년 신고가를 한번 도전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5만원 돌파와 함께 신고가를 경신했던 두산에너빌리티, 이 종목도 외국인의 많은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럼 이어서 주체별 매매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6월 11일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SK하이닉스, 삼성전자, 두산에너빌리티, 알테오젠, 한화솔루션 이렇게 순서대로 매수했고, 그리고 기관도 하이닉스, 카카오, 삼성전자, 삼성물산, 미래에셋증권 이렇게 순서대로 매수했습니다. 이어서 해외 증시를 보겠습니다. 최근에 국내 증시 못지않게 글로벌 증시의 흐름이 굉장히 좋습니다. 어제 나스닥은 다시 한번 0.6% 빨간불과 함께 지수가 거의 2만 포인트 직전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1, 2%만 오른다면 나스닥은 역사상 신고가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S&P 500 마찬가지로 비슷한 흐름이죠. 어제는 0.5% 상승과 함께 직전 고점이 6,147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2% 정도? 그 정도의 갭이 남아있고요. 마지막으로 다우지수만 조금은 약한 것 같습니다. 물론 어제는 빨간불이 들어왔지만 아직까지는 고점까지 룸이 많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도체도 어제 2% 급등과 함께 마찬가지로 올 초 고점까지 거의 근접하게 올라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시아 증시를 보면 일본도 오늘 0.4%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고 대만은 0.6%, 중국도 0.5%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증시뿐만 아니라 아시아권의 시장 흐름까지 오늘도 여전히 좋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부터 미중 간의 무역 협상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물론 정확한 내용 발표는 아직 나오진 않고 있지만 지금의 시장의 분위기를 봤을 때 협상이 정말로 원만하게 진행이 되고 있구나, 이런 부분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미국 증시의 흐름도 굉장히 좋았고요. 또 국내 증시도 반도체 관련주를 중심으로 해서 오늘도 지속적인 상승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협상이 마무리가 되지 않았다고 해요. 뭐 필요하면 하루 정도 더 할 수가 있다고 하죠. 그런데 여러 가지 정황상의 내용들을 보면 무역 협상이 긍정적으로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시장은 여러 가지로 기대감을 갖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정말로 긍정적으로 마무리가 된다면 나스닥과 S&P 500의 직전 고점을 돌파하는 것도 우리가 한번 기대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뭐 1.5%에서 2% 정도, 이 정도만 오르면 신고가거든요. 그래서 정말로 만약에 미국 증시가 신고가를 다시 한번 쓰게 된다면 국내 증시도 크게 조정이 들어올 수 있을까? 이런 부분에 대한 생각도 한번 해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대부분의 업종들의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고, 솔직히 말해서 시장이 좋다 보니까 업종 구분 없이 정말 다양한 업종들이 많은 상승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한번 주목을 해볼 수 있는 것은 단순히 시장이 좋기 때문에 내가 보유했던 업종은 그다지 좋은 재료가 없었다고 해도 같이 상승이 나온 것은 아닐까? 이런 생각도 한 번쯤은 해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만약에 시장에 조정이 들어온다면 재료와 수급이 받쳐주지 못한 업종이 있다면 주가의 되돌림도 강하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아무리 시장이 좋다고 해도 막연하게 내가 그냥 좋아했던 업종들 또는 선호했던 종목들, 그런 업종과 종목들을 매수하는 것이 아니고요. 정말로 시장에서 관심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재료가 있나? 이런 생각들을 꾸준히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말씀드리는 것이 바로 저는 방산 관련주고요. 방산 관련주는 아시겠지만 5월 한 달 동안 조금 쉬었습니다. 조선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래서 저는 시장에 조금은 조정이 나온다고 해도 이런 업종들은 최근에 조금은 쉬었기 때문에 그렇게 큰 조정은 나오지 않을 수가 있고, 오히려 그때 다시 한번 수급이 들어올 수 있다는 의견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방산 관련주는 어제 신고가를 또 경신했잖아요. 그 이유가 꾸준히 이런 재료가 나온다는 거죠. 지금 어찌 본다면 많은 국가들이 각자 도생의 길로 가고 있고, 유럽을 비롯해서 어제 나온 캐나다까지 국방비 지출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캐나다는 GDP의 2%로 늘리기로 했었죠. 지금은 국방비가 GDP의 1.4%거든요. 그래서 나토 회원국 기준보다 밑돌고 있습니다. 일단 회원국 평균이 2%니까 굉장히 국방비 예산이 낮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뉴스들이 계속 나올 수가 있고, 또 그에 따른 한국과의 협력을 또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캐나다는 지난 11월쯤에 외교안보 장관 회의가 있었고, 여기서 방산 분야에 대한 협력을 논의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것은 캐나다가 지금 잠수함 도입을 검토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뉴스가 국내 시장과 맞물리지 않을까 라는 기대감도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방산 관련주가 어제는 많은 상승이 나왔었고 오늘은 조금은 쉬어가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재료가 좋다는 것은 행여나 지수의 조정이 나온다고 해도 다른 업종과 달리 조금은 버틸 힘이 있을 수가 있고 또 그런 구간의 수급이 다시 이동할 수 있는 가능성도 상당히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은 방산 관련주 위주로 말씀드렸는데 솔직히 방산뿐만 아니라 제가 말씀드린 시각과 비슷한 업종들이 많을 겁니다. 뭐 반도체라든지 원전, 조선, 그리고 최근에는 건설 업종까지. 건설 쪽도 차기 정부에 대한 기대감이 있잖아요. 그동안은 진보 쪽에서는 세금 규제를 했었는데 이재명 후보는 세금 규제보다는 공급을 늘리겠다, 이런 메시지를 내비쳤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다양한 건설주들의 주가 흐름이 굉장히 좋고요. 뭐 GS건설, 그리고 현대건설도 마찬가지로, 물론 이 종목은 원전 기대감도 있습니다. 또 삼성물산도 마찬가지로, 물론 이 종목도 원전 기대감이 더 크다고 할 수가 있지만 전반적으로 건설 업종도 기대감을 가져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기대감을 가져볼 수 있는 것이 한한령 해제에 대한 기대감도 있잖아요. 그래서 화장품, 엔터, 또 호텔 관련주도 이 업종들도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호텔신라를 매수를 했었는데 한 10일 정도 들고 왔었거든요. 그래서 약 10% 정도, 그 정도 가볍게 수익을 봤었고요. 하지만 여전히 호텔 관광 쪽도 계속해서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어쨌든 다음 달부터는 중국에서 무비자 입국이 가능하잖아요. 물론 단체 관광객들을 대상으로 한다고 하는데 어쨌든 그런 부분을 봤을 때 올해 관광산업이 역사상 가장 크게 성장할 것이라는 이런 뉴스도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시장에 어떤 조정을 보인다고 해도 내가 이런 구간에 버틸 수 있는 것은 시장에 맞는 업종인지 또는 재료가 있는지 또는 수급이 있는지 최소한 이런 지표가 조금이라도 있어야지 우리가 충분히 버틸 수 있는 힘이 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왜 이런 시장의 조정에 대해서 계속 강조를 해드리고 있냐면 솔직히 지금 코스피가 약간은 과열권에 접했고요. 장중한테 또 2900포인트를 돌파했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밤에 미국의 CPI 지수 발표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또 국내 선물옵션 만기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봤을 때는 한 번쯤은 쉬어가는 구간이 나올 수도 있다. 이런 점들은 계속해서 말씀드리겠지만 여전히 업황과 재료 그리고 수급이 받쳐주는 종목이라면 크게 우리가 걱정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정말로 다이렉트로 3000포인트까지 갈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가는 데 있어서 내가 보유한 종목과 업종에 대해서 한번 되돌아보자는 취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자율주행 관련주도 단기간에 한번 관심을 가져보셔야 됩니다. 현재 시간으로 12일, 국내 시간으로 금요일쯤이 되겠죠. 그때 로봇 출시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테슬라의 주가가 최근에 트럼프와 이슈가 있었다고 해도 지금 이틀 연속으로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만 무려 5.6% 급등이 나왔고 또 전날에는 4.5%였나요?
이틀 동안은 10% 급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자율주행 관련주가 한 차례 크게 상승을 했었고, 저도 어제 한 개 종목을 매수해서 한 7% 정도 짧고 굵게 수익을 봤습니다. 하지만 자율주행 관련주가 며칠 전에 크게 급락을 했었기 때문에 솔직히 재료가 임박한 시점이라면 그 전에 일정 부분 수익 실현을 하는 것이 맞겠죠. 하지만 며칠 전에 한 차례 급락을 했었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테슬라의 자율주행 발표가 있고 나서 그때도 크게 주가가 꺾이지 않을 수가 있겠구나, 이런 생각도 한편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가 정답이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출시를 앞두고 있는 테슬라의 로보택시, 이러한 재료는 이번 주에 한번 관심을 가져보세요. 자, 시장이 정말로 뜨겁다 못해 활활 타오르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크게 올랐다면 또 반드시 쉬어가는 구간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런 부분은 늘 생각해 보시면서 늘 너무나 긍정적인 생각도 경계를 해보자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늦은 시간까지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저녁 되세요. 감사합니다.